못 오신다고 문자 왔던데. 이 물을 이렇게 너무 많이 올려놓으면 좀 낭비되는 거 아닌가? 어? 좀 모양도 안 좋고 밑에 좀 내려놓고.
아, 물이요?
당겨 앞으로 앉으세요. 당겨 앉으세요. 이쪽으로.
괜찮아요.
오늘 그 최고위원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어제는 굉장히 바쁜 하루였습니다. 아침 9시에 우리 박정희 대통령 탄신 100주년 기념행사, 기자회견 등등 이렇게 바쁜 하루였는데, 저도 사실은 날이 이렇게 추워진 줄 몰라서 지금 이 양복 그대로 입고 행사를 치다 보니까 감기가 <laughs> 와서 많이 힘듭니다. 아무튼 앞으로 우리 태극기 집회가 매주 토요일 날 하고, 이번 토요일은 또 날씨가 더 춥다니까 많은 걱정이 됩니다. 우리 사무처에서는 토요일 집회 추위에 우리 여러 집회 참석자분들을 어떻게 잘 이렇게 집회 더 추위에 좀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뭔지 그 부분을 좀 연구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최고위원분들 한건영 최고를 아침에 일찍 사전회의를 하고 방금 또 부산을 내려갔습니다만은 오늘 최고위원 회의에서 사전회의에서 최정원 지금 운영 마이크가 최정원 특보단장 겸 윤리위원 분을 최고위원 만장일치로 지명직 최고위원으로 이렇게 모시기로 했습니다. 최정원 씨를 지명직 최고위원 올리는 안건을 상정하였습니다.
그러면 최정원 씨를 지명직 최고위원으로 임명하는 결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표가 어느 정도 지금 재고가 있습니까?
지금 <clears throat> 대금으로 들어온 돈은 한 2,600만 원 정도가 되는데요. 제가 지금 확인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분장이 좀 돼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혼자 이거를 다 할 수 없는 상황이라서 하나당 18,000원씩 해가지고 건이 들어오는데 그게 2,600만 원이 들어오는 상황이라 통장만 해도 지금 3개가 찍힌 상황이라서 재고 파악이 저는 솔직하게 정확하게 재고를 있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배송을 해줘야 재고 파악이 되잖아요. 누가 입금이 들어왔는지 확인이 되고 그걸 배송을 해줘야 몇 부가 나갔는지 알 수 있는데 지금 현재 배송을 못 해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 문제는 나중에 뭐 공식 회의에 다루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공개 회의에서는 안 다루는 걸로 하고, 최고님들 뭐 하신 말씀 있으세요? 언제 하려고?
저는 어저께 탑골공원에서 대표님께서 간단히라도 얘기할 얘기 있으면 하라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사실상 우리 당의 그 상황을 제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현재 밖의 상황을. 그래서 저는 어떤 그 마음가짐으로 현재 당에 임하고 있냐면 사실상 가능하면은 일단 현재까지 창업 세대, 그러니까 이분들을 어느 시점에는 전부 우리 큰 자원이다라고 생각하고 모셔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어저께 말씀드린 대로 전쟁에서 언제 총알이 날라올지 몰라서 머리카락하고 팔토 손톱을 유리품으로 보관해놓고 나가는 어떤 그 병사의 마음처럼 저는 매일매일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직위에 대해서, 저의 위치에 대해서 저는 전혀 미련이 없고, 일단 전쟁에서 이기게 해놓고 그 다음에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 놓고 최후의 전투에서 산화하는 것이 가장 명예롭게 죽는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그래서 저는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욕을 먹더라도, 당원들한테 어떤 일을 뭐 공격을 받더라도, 그다음에 당직자들이 어떤 오해를 하고 있더라도 저는 우리 당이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좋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저는 끝까지 갈 겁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뭐 하여튼 제 입장을 좀 이해를 해주시고, 저에 대한 오해가 있는 부분은 저한테 직접 물어보면 됩니다. 그러면 명쾌하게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최고위원 의결 했지 않습니까? 우리 그 수석 대변인이 최고위원 이력은 좀 중요 이력만 공개를 좀 해주시는 게 좋고, 제가 지난번 그 중요 이력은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그죠? 지금 법무법인, 어떤 법무법인의 고문으로 계시고, 삼성전자의 상무로 작년에 퇴직하시고 법무팀 팀장을 하셨던 분이라서 굉장히 그 여러 가지 우리 당의 법무 관련 혹은 인사 관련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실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우리 최고위원님들하고 의논을 해서 우리 지명직 최고위원으로 모시기로 했다 말씀을 드리고요. 또 하나는 그 여성 지명직 최고위원도 저희들이 좀 논의해 보겠습니다. 지금 그 여러분들이 추천을 많이 해주고 계시거든요. 지명직 최고위원을 보강을 좀 해달라 말씀도 있고 그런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최고위원 공석 상태는 당헌 당규에 따라서 의결의 그 정족수의 문제가 되기 전에는 최고위원 공석 문제는 그냥 최고위원 공석 상태를 이렇게 유지할 수 있다, 이렇게 당헌 당규에 되어 있기 때문에 선출직 최고위원이 뭐 다른 당도 마찬가지입니다. 선출직 최고위원, 지명직 최고위원이 사퇴를 했을 경우에 바로 최고위원에 대한 임명을 다시 하는 그런 부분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당헌 당규에 대한 부분은 법률팀장께서 공지, 그 당헌 당규 내용 자체를 공지를 좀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이번 토요일 날은 태극기 집회를 서울에서 하는데 성균관대학교의 입시 관련 시험 다른 뭐 관련 시험이 있어서 성균관대학교에서 요청이 들어온 것이 우리가 대학로 집회를 하면은 여러 가지 영향, 교통 문제라는 이런 입장이 있어서 대학로 집회를 장소를 좀 변경해달라 이런 공식적인 요청이 있었습니다. 우리 상황실장님 한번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주시죠.
그 마로니에 주변에 그 성균관 대학이 18일 날 그 수시 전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2만 명 규모로 학생들이 이제 이동을 하게 돼 있는데 학부형까지 합치면 한 6만 명이 그 일대를 통과를 하게 되는데 저희가 집회를 안 해도 그 대단한 교통 혼잡이 야기되는데 저희가 집회를 하면 이제 언론들의 집중 포화가 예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심도 있게 결정해 본 바 일단은 마로니에 집회는 피하고 그 다른 곳으로 이제 집회 장소를 옮기는데 그렇게 해서 상의를 해가지고 대표님께 보고를 한번 드렸습니다.
그래서 대학 수시 부분에 피해를 주면 안 되기 때문에 그 대신에 태극기 집회에 오시는 많은 분들이 쉽게 찾을 수 있는 곳, 그래서 동대문도 다른 데서도 집회 신고를 해놔서 동대문 참 어렵다는데 그 부분을 빨리 오늘 중으로 정리를 해서 공지를 좀 해주면 좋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뭐 비공개로 하겠습니다. 예. 회의 결과는 다음에 다시 브리핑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니요. 아, 꺼지는 거 같네. 비공개.
나 갈게요. 시간 낭비야. 아니야, 그래, 또 다음 주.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1월 15일 수요일.
지현 씨 다시 여기 들어가요.
말했어요.
뭐가요?
여기 우리 쓴다고.
여기 하나 이렇게 알아.
그 정례회의 공개적인 석상에서 촬영을 하고 지금은 비공개 상황이라 잠깐 나왔습니다. 예. 여러 가지 문제가 현안사항이 있어서 비공개로 전환돼서 잠깐 촬영을 하고 촬영을 나왔습니다. 나왔기 때문에
아예 나가라 그래야죠.
자, 그래서 잠시 카메라를 끄고 나중에 회의 결과가 나오면은 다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공개 오지를 말아요. 이거는 아까 내가 5분 대기야. 가방에 들어갔지?
예, 도토리님 감사합니다. 예, 도토리님, 동지님 감사합니다.
이거 하는 꼬라지 이건 마음에 안 드는데. 이거 당기면 오지를 말아야지, 이거.
저걸도 그러잖아요.
아,